알프스 산맥에 있는 가장 높은 산인 몬테로사 산 정상 해발 4,556m 지점에는 유럽에서 가장 높은 호텔이 있습니다.
Most mountain huts in the Alps are halfway up the mountain to be pit stops for climbers on their way up to the summit. Crazy thing about this place is they built the refuge right on the summit itself.
보기만 해도 아찔해지는 이곳의 이름은 캄파나 마르게리타. 알프스 정상을 찾는 등산객들을 위한 산장인 이곳은 무려 1893년에 만들어졌는데요. 고산의학 연구기지로 문을 열었던 이곳은 현재 산악인들을 위한 장소가 되어 있습니다. 겉보기엔 너무나 열악해 보이지만 이 산장 안에는 70개의 침대를 비롯해 바와 레스토랑, 그리고 도서관이 있고 심지어 와이파이까지 된다고 하는데요. 이런 의외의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지만 이곳에 도착한 산악인들을 제일 먼저 반기는 건 모든 걸 압도하는 알프스의 절경입니다.
The moon, low clouds, endless ridges. This mountain, Monte Rosa, is huge.
이곳까지 다다르는 건 너무나 어렵겠지만 도착하고 나면 엄청난 눈호강이 될 것 같네요.